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의 자기 백성을 그의 죄를 위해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어, 이 일을 생각할 때 이십 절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어, 어저께 우리 본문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아, 십칠 절까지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족보에 대한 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태어나셨는지에 대한 아, 그 당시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이죠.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을 하고, 자, 결혼을 서약을 하고, 그러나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아, 그러니까 임신이 됐다라는 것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신된 것이 이제 나타난 것이죠. 근데 당연히 남편 요셉은 그것이 당연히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었겠죠. 아, 그래서 당시 율법에 따라 매우 의로운 사람이었던 남편 요셉은 어, 이 결혼을, 이 혼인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결국은 이, 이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가만히 이 혼인, 이 약혼을 끊으려고 그렇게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에 이십 절에 천사가 나타나신 것이죠. 현몽하여 이르되, 꿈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말씀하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아, 당시 요셉의 마음의 상황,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남편 요셉이 율법에 따라 이 여인과 약혼을 끊기로 결단한 가장 핵심적인 이유가 이 마음 안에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여인과 계속해서 결혼을 유지하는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고 또 율법에 따라 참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이 다윗, 요셉의 마음 안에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사자는 꿈을 통해서 나타나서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요셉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묵상할 수 있는 포인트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상식을 벗어나는 일을 만나게 되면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갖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정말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일을 만나거나 우리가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어떤 사건을 경험하게 되거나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기대 밖에 어떤 뜻 밖에 계획 밖에 에, 에, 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 밖에 하여튼 우리 바깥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혜, 우리의 경험, 이 모든 것 바깥에서 일어나는 그것을 넘어서는 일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당연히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요셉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요셉이 지금 만난 상황은 요셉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요셉의 마음 안에는 두려움이 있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실 때에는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한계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을 행하실 때는 우리 안에 이 두려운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어떤 두려운 사건 안에 성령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잉태되는 그런 사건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금 우리의 삶에서 개인의 삶이든 또 이 사회 속에서든 이 시대 가운데에서든 사실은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일들이 펼쳐질 수가 있죠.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오늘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이 요셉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금 우리가 만난, 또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여러 가지 두려운 상황들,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 안에 사실은 성령 하나님이 잉태하고 계시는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을 하실 때 수반되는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지혜 바깥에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의 능력, 우리의 계획, 우리의 스케줄, 우리의 모든 것 바깥에서 그것을 초월해서 넘어서서 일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두려운 그런 일들, 두려운 상황들이 놓여져 있다면 오늘 이 요셉처럼, 또 요셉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사자의 말씀처럼 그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잉태하고 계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우리가 계획하지도 않았고 우리가 지금 당장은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성령의 일이 잉태되었고 시작되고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두려운 일들을 통해서 행하고 계시는 일은 무엇일까? 어떤 일을 잉태하고 계시는 것일까? 이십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어, 죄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두려운 일들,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느껴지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잉태하고 계시고 이루어가고 계시는 일은 무엇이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어제 본문을 보시면 족보가 쭉 나오잖아요. 족보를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이 안에도 참 놀라운 메시지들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래서 쭉 아이를 낳는, 사람을 낳는 이야기들이 쭉 기록이 되죠. 그런데 이 족보를 보면요, 엄마가 주체가 아니라 아빠가 주체예요. 사실은 아기는 엄마가 낳죠. 그러나 그 아기로 하여금 엄마, 엄마로 하여금 아기를 낳게 만드는 것은 아버지죠. 아버지의 씨를 통해서 어머니가 아기를 낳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족보는 아버지를 중심으로 족보가 기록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사실은 사라가, 사라가 낳았는데 아브라함이 낳은 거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사실은 리브가가 낳은 건데 이삭이 낳은 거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자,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은 건 유다예요. 그렇죠? 이처럼 족보가 쭉 보면 다 남자, 아버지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제 예수님 족보가 흘러가는데 십오 절에 보면, 그러니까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여기서 아주 아주 뭐랄까 아주 세밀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자, 요셉의 정체성은 마리아의 남편이에요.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여기선 주, 주어가 빠져 있는 거죠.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모든 족보가 사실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이 패턴대로 가면 당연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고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기록하는 것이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아, 기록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족보의 흐름에서 뚝 끊깁니다. 여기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쉽게 말하면 주어가 빠진 것이죠. 그 주어가 누구신지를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십니다. 그 주어는 바로 성령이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것이다. 그 다음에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 것일까? 죄의 혈통을 끊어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혈통을 통해서 나, 나오셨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유다와, 그렇죠? 속된 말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개족보에서 정말 형편없는 근진상간과 강간과 살인과 죄악으로 점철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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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같은 족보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그것과는 또 단절된 그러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혈통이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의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말미암아 그 혈통에서 흐르고 있는 그 죄와 흑암과 사망의 저주를 끊어내시고 새로운 혈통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는 새로운 아담의 혈통이 시작되는 것임을 사실 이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래서 첫 아담의 혈통을 통해서 나셨지만 그 첫 아담의 혈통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끝이 나고 다시금 새롭게 그 첫 아담 속에서 두 번째 아담의 혈통이 시작이 되므로 그들을 죄와 흑암과 사망의 저주의 권세로부터 건져내시는 일이 시작이 되었음을 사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와 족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고, 오늘 본문은 바로 그와 같은 족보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우리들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족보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그 계보의 의미는 뭐냐? 아브라함의 혈통, 첫 아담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나신 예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혈통이 아니라 결국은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이 새롭게 시작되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거듭나는 자들마다 이제는 더 이상 옛 아담의 후손이 아닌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이 지금 너무나 두렵게 보이는, 너무나 두려워 보이는, 너무나 정말 죽을 것처럼 두렵게 느껴지는 내 아내가 임신한, 동거하기도 전에, 혼인을 하기도 전에 임신한, 정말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고 말할 수 없이 혼란스럽고 혼돈스럽고 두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잉태되어지고 있는 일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어, 결국은 우리를 죄로부터 흑암과 사망의 권세를 끊어내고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흐르고 있는 모든 죄의 혈통을 끊어내고 죄의 흐름들을 끊어내고 사탄 마귀의 흐름들을 다 끊어내고 새로운 그리스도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일이 지금 우리가 두렵게 느껴지는 바로 그런 상황 속에 속에서 잉태되어지고 있는 일들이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시대적으로, 국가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참으로 두렵게 느껴지고 있는 이런 이 모든 이런 상황들, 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어, 정말 도무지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개인의 삶의 상황이라든지, 그것이 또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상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천사의 메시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메시지입니다. 이 안에 지금 죄의 흐름을 끊어내고 사탄 마귀의 저주의 권세를 지금 끊어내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부흥의 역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잉태되어지고 있고 지금 성취되어지고 있음을 우리 오늘 우리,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관점으로 지금 우리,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상황을, 이 땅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세상의 현실을 바라봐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실 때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일은요, 이십이 절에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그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요, 그냥 자의적으로 하는 일, 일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대를 제대로 분별하려면 뉴스를 자꾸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뉴스를. 어, 뉴스를 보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정말로 제대로 이해, 이해를 하려면 우리는 성경을 펴야 되고, 선지자가 무엇을 예언하고 계시고 선지자가 무엇을 약속하고 계신지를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은 두렵게 느껴지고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게 느껴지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 요셉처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요셉처럼 가만히 끊으려고 하는, 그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을 때 할 수 있는 일이죠. 우리가 이 주께서 선지자로 약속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할 때, 그리고 그와 같은 관점으로 지금 이 땅에서 우리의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두려운 일들을 이해하고 바라볼 때, 그때 우리가 그 일을 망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일을 거스르는 자들이 아니라, 그 일을 이루어가는 그 흐름을 탈 수 있는, 그 파도를 함께 탈 수 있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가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것은 교회, 성도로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요셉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주의 사자의 현몽을 통해서 지금 이 자기에게 일어난 이 모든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이 일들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께서 선지자로 약속하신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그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두려움을 무릅쓰고 그 모든 사건을 품고 순종하여 아내를 맞이하여 그 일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사실 우리 구원의 역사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고 사실은 매우 매우 위태로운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때 요셉이 끊어버렸다면, 또는 마리아가 낙태를 해버렸다면, 어, 그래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둘 간의 혼인이 그냥 이루, 이런 식으로 그냥 이루어져 버렸다면, 어, 물론 하나님이 그렇게 내버려 두시지는 않으셨겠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은 정말 혼돈스럽고 두렵게 느껴진 이런 상황 속에서 그 혼돈과 두려운 상황에 담겨져 있는 성령이 잉태하신 역사를 깨닫고 그 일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이 젊은 어린 부부를 통해서 이어져 가고 흘러가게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 흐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저는 오늘 지금 이 시대에 우리 한국 교회와 이 세계 교회가 감당해야 될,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은 여러 가지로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또 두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안에 담겨져 있는 성령께서 잉태하고 계시는 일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하고 볼 수 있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혼돈스러워해서 이탈하지 않고 또는 이런 흐름으로부터 벗어나서 끊고자, 아, 그냥 나는 그냥 이런 거 고민하지 않고 그냥 나는 먹고 살고 그냥 누리고 즐기고 그냥 나는 이 세상이 뭐 어떻게 되든 나는 그냥 내, 내 일, 내 가족, 내 삶, 그, 그 테두리 안에 갇혀서 그냥 다, 다 끊어버릴래. 그냥 신앙생활도 뭐 그냥 온라인으로 그냥 그때그때 유튜브로 그냥 들을 수 있으면 듣고, 어, 그렇게 자신의 안위를 요셉처럼 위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위대한 성령께서 행하고 계신 일들 관심도 끊어내고 생각도 끊어내고 어, 그냥 오로지 그냥 지금 내 안위에게만 집중하여 모든 것을 끊어내고자 하는 이런 자세가 아니라 오히려 이 모든 상황들을 속에서 이런 모든 환경들을 통해서 행하고 계시는 성령의 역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우리가 오늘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 인류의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위해서 성령께서 행하고 계신 그 파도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합류하고 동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별히 미국 안에서 또 대한민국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모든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일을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각을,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여 이 마지막 때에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성령 하나님, 이 모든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런 어려운 때에, 혼란스러운 때에 하나님 모든 관심을 끊고 오로지 우리의 안위만을 생각하며 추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그런 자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정말 깨어나 성령으로 무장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로운 부흥의 시대가 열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 이제 이 모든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일도 거두어가 주시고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이 모든 사건과 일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행하고 계신 일들이 드러나서 모든 자들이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천사의 메시지, 그 메시지를 우리 모두가 함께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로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또 두려운 이 상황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부흥의 새로운 시대를 위해, 또한 그리스도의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비록 육신의 눈으로, 육신의 지혜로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지만, 그러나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을 깨워주셔서 요셉을 깨워주셨듯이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을 깨워주셔서 지금 현재 우리 가운데에서 행하고 계시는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을 보게 도와주시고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제 이 모든 혼단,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일도 걷어가 주시어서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의 회복과 치유와 죄를 끊어내고 흑암과 사망의 저주를 심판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 위한 성령의 역사이심을 우리 모두가 더 선명하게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는 모든 이 혼돈의 구름도 거두어가 주시고 흑암의 구름도 거두어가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특별히 미국 땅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저 일들, 또 대한민국 땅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하나님, 이제는 이 모든 혼돈의 먹구름을 거두어가 주시어서 하나님의 선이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본 수많은 자들이 여호와께 경배하며 찬양하며 돌아오게 되는 부흥의 새로운 시대가 속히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